안녕하세요. 오민정입니다. 가스기능사 필기시험에 자주 출제되었던 문제들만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는 최다 빈출 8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보니까요. 시안화수소에 관한 문제입니다. 시안화수소 정말 중요하고 자주 출제되는 가스 중에 하나죠. 시안화수소를 충전할 때 한 용기에 60일 초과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시안화수소를 장기간 저장하게 되면 암갈색으로 변하고요. 중화폭발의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60일 초과하기 전에 우리 다른 용기에 옮겨주셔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때 60일을 초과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 시안화수소의 순도 기준 여러분들 암기하셨나요? 암기하셨어야 되는데 C98이었죠. 시안화수소의 순도가 98% 이상으로서 암갈색으로 착색되지 아니한 경우에 있어서는 60일 초과 가능하다. 요 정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이고요. 우리 한 가지만 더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순도에 관한 사항입니다. 여러분들은 수소, 아세틸렌, 그리고 산소, 마지막 우리 지금 문제에 출제되었던 시안화수소까지 해서 요 네 가지 가스의 순도는 무조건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수소는요, 쓰고 팔아요. 쓰고 팔어. 쓰고 팔어 라고 암기해 주시고요. 아세틸렌은 아구파라파, 아구파라파. 산소는 산에서 비둘기가 웁니다. 산 구구 울어요, 울어. 시안화수소는 C98이라고 암기해 주세요. 요 네 가지 가스의 순도 체크해서 여러분들 작성해 주시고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캐비테이션 현상입니다. 우리 일단 캐비테이션 현상이 무엇입니까? 그쵸? 우리나라 말로 공동현상이라고 하죠. 공동현상이라고 하는 것은요, 배관 내에 유체가 빠른 속도로 지나가겠죠. 배관 내의 유체가 정말 속도가 빠르게 되면은 배관 내의 압력이 낮아집니다. 그러면 포화 수증기 압력보다 더 낮아지게 되어서 공동, 우리 기포가 생기는 현상입니다. 근데 이렇게 기포가 생겼다가 갑자기 속도가 또 낮아지게 되면은 이제 속도가 빨라지면 압력이 낮아져서 공동 기포가 생기는 것인데, 이제 속도가 낮아지게 되면 다시 이 기포가 액체로 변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펌프 사용하겠죠? 펌프의 임펠러를 충격을 가하게 되면 소음과 진동, 마모 현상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캐비테이션 현상이고요. 캐비테이션 현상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이 되겠습니다. 자, 캐비테이션 현상을 그러면 우리는 방지해 주셔야겠죠. 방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요. 일단 펌프는 흡입측이 있고요. 토출측이 있습니다. 그때 펌프에 우리 흡입하는 흡입측 배관의 관경을 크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펌프의 위치를 낮춰주시면 되고요. 양정을 그러면 낮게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죠. 양흡입 펌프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쪽에서만 흡입하는 것이 아니라 양흡입 펌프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다. 펌프 회전수를 높여주게 된다면은요. 우리 회전수가 높아졌다? 속도가 더 빨라졌다? 그쵸? 기포가 생길 수가 있겠죠? 따라서 1번이 틀렸고요. 펌프 회전수를 낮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낮춰준다가 키포인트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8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